자, 이번 영상은 나이트크로우 9월 26일 패치 노트가 떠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님들. 일단 내용을 한번 다 살펴봤는데 미리 예고한 대로 그냥 신규 신화 글라이더, 그 다음에 뭐 정글, 영글, 그리고 길드 전장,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또 클래스 체인지가 또 이제 바뀌어서 클체 관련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추가로 오랜만에 또 컨텐츠가 새로 추가된 건 정말 오랜만이죠. 뭐 마지막으로 추가된 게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지금 최근에 뭐 추가된 게 없었는데,
체림님 구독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길드 전장, 길드 단위의 대결을 펼치는 신규 경쟁 콘텐츠 길드 전장이 추가된다. 길드 전장은 매주 한번 진행이 되며 9월 26일부터 10월 31일 업데이트 전까지 프리시즌, 정식 시즌이 또 따로 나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식 시즌이 또 따로 있고 프리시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본다고 합니다. 한 달 동안. 자, 길드원 상위 10명의 성장도를 기준으로 길드의 그룹이 결정되며 그룹은 총 7개로 분류가 된다. 자, 그룹은 매주 월요일 12시에 산정이 되고 매일 12시 대결은 1대1로 진행이 되며 길드 간에 1대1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연합이 길드가 많으니까 같은 연합 길드끼리 또 만날 수도 있는 거겠죠. 그쵸? 그리고 동일한 그룹 내에 소속된 길드 중 무작위 매칭을 통해 상대 길드가 선정된다. 동일한 그룹 내에. 그리고 길드 전장은 총 4라운드로 구성이 되며 한 라운드에 25분씩 최대 100개의 경기가 동시 진행된다. 최대 800개의 길드가 길드 전장에 참여할 수 있고 초과 시 선착순으로 매칭작이 주어진다. 솔직히 말하면 라크에 남은 길드가 800개가 없을 겁니다. <laughs> 예, 실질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길드가 800개가 없겠죠. 네, 길드 레벨 8 이상이고 참가 신청 인원 20명 이상. 자, 그리고 참가 신청 기간은 월요일 날 밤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준비 기간은 5시부터 8시. 그리고 이제 매칭 같은 경우는 8시부터 또 시작이 되고, 1라운드는 25분간 8시부터 8시 25분, 그 다음에 8시 반부터 8시 55분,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까지 있습니다. 자, 매칭되는 길드가 홀수일 경우 하나의 길드는 부전승 처리되고, 부전승 처리된 길드는 매칭 종료 시점에 길드원 전원에게 우편으로 승리 보상이 주어진다. 자, 그리고 이제 길드 전장 진행 방식은 전장 내 6개의 제단 중에 무작위 위치에 생성된 깃발을 들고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길드 대 길드끼리 그냥 앞에서 싸워서 그냥 뭐 킬 데스 뭐 그런 거로 뭐 따지는 게 아니고 그냥 깃발 싸움입니다. 깃발 싸움. 나크는 참 깃발 싸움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최초 시작을 하면 2개의 깃발이 생성이 되고, 깃발을 들었을 때 나머지 최대 2개, 이제 2개의 무작위 목적지가 생성된다. 아, 이제 깃발을 들고 이제 그 목적지로 가는 이제 목적지가 무작위로 이제 목적지가 생성이 된다고 하고, 생성된 목적지에 깃발을 가져다 놓으면 점수를 획득하면 일정 시간 후 깃발이 추가 생성된다.
자, 그리고 양팀 중 먼저 15점을 달성하면 깃발 2개 깃발을 계속 꽂아서 15점을 달성하면 길드 또는 종료 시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길드가 승리한다. 경기 시간 종료까지 동점인 경우 양팀, 오, 뭐야? 예?
저중량저반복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25분 동안 하는데 양팀, 뭐, 무승부면 양팀 모두 패배한다는데요. 이거는 좀 아이러니하네. 뭐 연장전 그런 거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딱히 뭐, 그 공장령 하는 것처럼 뭐 다른 거 부가적인 걸로 승패를 매기는 게 아니고 양팀 모두 패배 처리는 뭐지? 무승부하면은 양팀 그냥 죽어나가는 거노. 자, 그리고 이제 기수인 상태에서는 전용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으면 캐릭터 우측의 아이콘으로 표시가 된다. 오케이, 이렇게 뭐 이거는 자, 길전장 미니맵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일반 깃발, 황금빛 깃발, 이거는 3점이네요. 황금빛 깃발은 이런 식으로. 주작 방지, 아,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 길드 전장에서 상위 3%에 들면은 요렇게 레전드, 임페리얼 요렇게 그룹의 아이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아이콘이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오, 이거 멋있다. 근데 이제 주요 구성품은 이제 길드 던전에서 우리가 이제 길드 보상이 들어오는 것처럼 장인의 비행공구나 전설장비 제작 재료, 발현의 기운 선택상자. 근데 각성석을 덮으네요, 확실히. 그 다음에 영웅장비 핵심 재료 선택상자, 면사, 축복석 모리온 뭐 등등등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영광의 표식이 있는데 이 영광의 표식으로 님들 뭘 할 수 있냐? 방어가 또 하나 새로 나온다고 해요. 아, 장비 머리 장식 추가. 그러니까 신규 장신구가 하나 더 추가가 된다는 거는 뭐가 올라가겠습니까? 명중이 그러면 그만큼 더 올라가겠지. 아마 명중이 올라가는 이제 장신구가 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간제래요, 기간제. 기간제여서 아마 시즌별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것 같아요. 네, 길드전장 보상으로 획득하는 영광의 표식으로 일반 등급을 제작할 수 있으며 버리거나 판매할 수 있고 강화 실패 시 파괴되지 않으며 5강 강화 달성 시 상위 등급 머리 장식의 제작 재료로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네. 나중에 뭐 전설까지 있네요. 보니까 황금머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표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네. 일단 아마 명중에 올라가면은 지금 또 이제 약간 좀 방어 높으신 분들은 자기보다 좀 낮은 스펙 분들이 때릴 때 무조건 거의 빗나감이 떠는데 또 이렇게 명중을 끌어올리면 뭐 용놀이나 이런 게 조금 더 덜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제 신규 신화 글라이더. 신규 싱글을 뭐 미리 준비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요게 이게 나온다고 하는데, 근데 이거 기본 장착 효과만 보면 기존에 있던 싱글이랑 그렇게 차이는 그렇게 없는데, 이거는 약간 피임용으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피감도 좀 더 높고, 이제 기존의 싱글은 피해 증가율이 있는데 얘는 받는 피해 감소율이 있어서 기존 싱글은 이제 딜용이었다면 얘는 약간 방어용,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강화 공격의 능력치가 좀 더 좋습니다. 예, 실명이랑 무적이 있대요. 예, 실명 무적이 기존에는 그냥 찍으면은 원래 턴을 넣었잖아요. 근데 기존에는 이거 새로운 싱글은 시야 실명도 있고 무적도 있다네. 실명 상태 유발하고 시전자에게 무적 효과를 부여한다. 와, 씨. 이건 확실히 좋은 거죠. 쟁할 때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싱글 싱글 있고, 이렇게 또 뭐 이제 이런 거 정글도 있고. 야, 기존 정글도 이게 명중방어가 알바트로스처럼 같이 올라가네. 기술 피해 내성 뭐 이런 거네. 대신 자, 싱글이 기존 거랑 차이가 없으면 야, 그러면 이거 왜 괜히 준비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보유효과가 넘사입니다. 보유효과 졸라 좋아요. 자, 일단 신규 싱글을 보유효과 하면 명십이랑 방십이 올라가요. 저는 조졌습니다, 님들. 저는 이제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저걸 다시 뽑아서 명십 방십을 올리려면 또 얼마나 다이아를 써야 될지. 예, 조졌네요. 망했어요, 님들. 아무튼간 뭐 칠트를 더 해야 되는데 칠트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까? 그래도 예전보다 모리온이 좀 싸니까. 저는 기존의 상적 세팅이면 이제 레이피어 가는 게 낫고, 기존에 하던 직업이 약적 세팅이면 당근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세팅 바꾸는 게 좀 또 돈이 또 많이 들어서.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약간 불안했던 거, 싱글은 대체 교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요, 님들. 근데 보니까 모리온 1000개네요? 예. 모리온 1000개네? 그리고 이제 광풍이 서린 깃털이 4개가 들어간다네? 광풍이 서린 깃털이면 아, 이거 4개네. 약간 보주도 좀 필요하네. 신화등급 글라이더 티켓 이렇게. 아무튼간 모리온 1000개랑 이제 각성재료 4개. 이러면 뭐 그냥 뭐 이 정도면 사람들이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이렇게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응? 자, 그래서 뭐 글라이더 관련된 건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시험의 탑이 기존 100층에서 110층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110층. 그러면은 이제 뭐 이제 우리가 시즌이 끝날 때마다 본인이 100층을 깼던 분이라면 오히려 더 좋아하겠죠. 이제 더 많은 이제 보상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픽 충전석을 또 주네요. 101층부터는. 와, 시간 충전치 이렇게 주네. 괜찮네. 근데 제 명중으로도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내일 저거를 한번 최대한 한번 해보는 걸로 합시다. 야, 그리고 와, 황혼이 110층을 하면 님들 11회 뽑기를 5개나 주네. 요씨. 일단 저도 한번 최대한 올라가 볼게요, 님들. 야.
5개까지 주네요. 그 다음 명이랑 기술 명중 5개에서 명중이 더 올라오고. 네. <coughs> 아, 시즌 6부터는 그리고 기존과 다르게 지난 시즌에 최고 도달했던 층에서 20층 전까지 최초 공략이 완료된 상태로. 야, 그럼 또 1층부터 안 올라가도 되네. 그러면 100층 완료된 사람은 80층부터 도전하면 되겠네요. 즉시 일괄로. 야, 마이너스, 야, 이거는 확실히 시간을 너무 아끼는 거죠? 그쵸? 확실히 좋네. 괜찮네, 이거. 그치. 부캐 세팅 하시는 분들도 부캐 또 1층부터 올라가려 그러면 진짜 귀찮잖아요. 그쵸? 이거는 부캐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거죠. 그쵸? 예. 이거는 패치 잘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어우, 야, 그럼 개척자 징표로도 님들 에픽 던전 시간 충전석을 또 살 수가 있네요. 이건 너무 좋은데? 그쵸? 야, 이건 너무 좋네. 뭐 장인 공구도 일단 이렇게 만개로 할 수 있고. 그리고 마력서리 결정이면은 이거 4,500개? 아, 10개밖에 안 되는구나. 이건 좀 그렇다, 야. 야, 이번 패치로 확실히 시험의 탑 쪽에는 아주 해자가 좀 많네요. 그쵸? 괜찮네. 주간 10회면은 2만이면은 이거 일주일에 2만 나오나? 2만 나오지 않아요, 님들? 경험치 물약 말고 이거 사야겠다. 충전소 사야겠다. 어차피 아니야. 그 무기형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그거 하는 게 시간을 더 버는 게 나을 것 같아. 솔직히 무기형 진짜 안 나오거든? 예. 이 각성석은 20만이면 졸라 비싸니까 이거는 못할 것 같고, 예, 이거는 너무 못할 것 같고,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이제 악세 각성석은 좀 투자할 만한 하긴 한데 이건 조금 차라리 일단 장인이나 뭐 이거 충전석이나 매주 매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파던이 또 시즌5로 돌아왔는데 이 아라크논, 이거 우리 처음에 나왔던 파던 시즌 기억나시죠? 그쵸? 기억나시죠? 이렇게 다들 한번 보세요, 님들. 이거 뭐 아마 예전에 했던 시즌 1보다는 훨씬 더 쉽게 나오겠죠? 보니까 여기 뭐 일부 기술의 피해량이 소폭 하향 주는데 뭐 이런 게 있네. 패턴이 변경된대. 그리고 아라크논의 기술 사용 패턴도 변경된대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것도 뭐 이제 바꾸시면 되고, 이것도 오케이. 뭐 부캠도 이제 종료되고, 부캠 얘기는 근데 없네요. 자, 그리고 크루세이드 이제 신규 시즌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10월 4일부터인데 이게 이번에 님들 또 시즌이 또 끝나요. 또 크루세이드가 시즌2가 이제 좀 있으면 끝나는데 시즌 3도 뭐 일단 저희 연합이 아마 또 무난하게 지금 할 것 같긴 해. 무난하게 뭐 딱히 웬만하면 뭐 지금 구도는 뭐 딱히 언급 안 해도 다들 아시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클체 이제 가격이 인하가 된다는 소식이 어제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 얼마나 내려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졸라게 내려갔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어떤 걸 체감으로 이제 보여드리냐면 신화 무기형 같은 경우는 원래 1400개였는데 700개로 줄어들면서 반값이 됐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악세랑 님들 전설 무기 및 보조 장비, 그리고 상급 영웅 무기 및 보조 장비 이렇게만 나와 있고 방어구나 악세는 없잖아요. 그쵸? 자, 여기 보시면 방어구 바꾸는데도 빵개고요. 악세 바꾸는데도 빵개입니다. 그리고 아티팩트 바꾸는데도 빵개예요. 그래서 무기랑 보조를 제외하고 나머지 바꾸는 건 싹 다 무료로 바뀌었어요. 싹 다 무료로 바뀌고, 그리고 기술, 전설 스킬이나 뭐 영웅 스킬 이런 거 바꾸는 거, 그리고 이제 무기 숙련 이런 거 바꾸는 것도 은근히 저 주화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쵸? 네. 아, 무기 숙련은 공짜였죠. 근데 스킬이나 이런 거 바꾸는 것도 싹 다 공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클체에 들어가는 비용이 반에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부터는 클체로 과금 유도하는 걸 최대한 이제 줄이려고 이렇게 좀 싸게 이제 바꾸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무료 클체도 줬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나마 진짜 클체 비용이 더 부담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잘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클래스 체인지 개선이 있는데, 이제 클체를 진행할 때 일부 항목 누락 방지를 위해서 변경하지 않는 항목은 변경 안 한 버튼. 아, 야, 근데 이렇게까지 진짜 해주는데 여기서도 본인이 잘못 바꿨다고 이제 징징거리거나 막 계속 그러면 이거는 이제 본인 잘못이죠, 진짜. 그쵸? 이렇게까지 바꾸는데, 그치, 님들? 그쵸? 이번 패치 노트가 확실히 신경 많이 쓴 것 같은데, 그쵸? 봐봐, 변경은 되지 않은 거, 그쵸? 누락된 거. 이렇게까지 계속 경고음을 날리는데, 그쵸? 이건 본인 잘못이지 뭐. 이렇게 경고음이 왔는데. 자, 이렇게 변경 내용. 응? 그래. 인정해줄 건 인정해야죠. 이번 패치 노트는 확실히 신경 많이 썼습니다. 그치? 신경 많이 썼고. 그리고 이런 거. 편의 기능에 길드 분배해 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불편했던 거, 지금까지. 본인이 진짜 그냥 눈으로 계속 그 닉네임을 찾아서 해야 되는데 이것도 검색 기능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는 근데 오픈 때부터 계속 문의했던 건데, 예, 드디어 나왔네요. 1년 5개월 만에.
그리고 길드 지령의 몬스터 처치 수량이 모두 500마리로 통일이 됐습니다. 그것도 저번에도 던전도 의미 없던 거 이제 던전으로 바꿨고, 이번에도 원래 800마리짜리의 보상이 500마리로 바뀌면서 이제 500마리만 뜨게끔. 이거는 뭐 굳이 이제 의미가 없지. 골드 뭐 12,000 골드 계속 유도해봤자 예전에는 골드 값이 비싸가지고 이런 거 유도했다고 치자. 이것도 확실히 이것도 신경 많이 썼네요. 그리고 스케줄러도 뭐 개선된 거, 시즌 패스 뭐 이런 거는 뭐 그리고 에픽 던전 2가 바뀐다는데, 익명 던전인 테렌스 해협에서는 매너모드 옵션 설정이 파티 길드원 제외로 설정되어 있더라도 길드원이 매너모드 대상에서 제외되도록 변경됐다. 예? 아, 그거 무슨 말인지 알겠네. 아, 길드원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는 진짜 그냥 같은 파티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익명으로 보이게끔 한 거. 자, 그리고 이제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밸런스 패치가 있을 줄 알았는데 원래 클체가 나올 때 밸런스 패치가 항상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없던 적은 처음이거든요. 근데 벨페가 없다는 거는 일단 저는 창인데 창에서 아마 레이피어로 가는 게 지금 제일 뭐 방송에서도 좀 편하지 않을까 해요. 예? 가을 수확이요? 이벤트 기간 연장됐네요? 10월 30일까지. 잠깐만. 아, 10월 31일까지 비싸다고. 원래는 10월 17일까지인데 연장해줄 거면 좀 팍팍 좀 인심 쓰지. 10월 아니 2주 연장이에요, 님들. 아니 씨부레 아무리 그래도 200, 최소 200만원, 최소 200만원짜리인데 한 달밖에 안 되는 거 임심 썼는데 한 잔에? 아니 근데 예전에 원스토어 80만원짜리도 3개월이었어요 그거. 근데 지금보다는 확실히 안 좋은 거긴 한데 그것도 3개월이었어. 근데 이렇게 비싼 거는 최소 더 계속 넣어줘야 되는데, 야 이건 뭐 그들만의 컬렉션. 저도 다 못했어요. 그리고 왔다 형님도 그거 님들 다 못하셨어. 왜냐면 연금술 그 자연산 유혹이 안 떠가지고 그만큼 졸라 악랄하다니까. 그니까 할 거면은 합성까지 넣어서 했어야 돼. 근데 자연산으로만 이제 그 의뢰를 완료할 수 있게끔 바꾼 거라 진짜 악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저런 식으로 계속 이제 앞으로도 만 생각 있게 내놓을 거면 이제는 합성을 껴야 돼요. 그냥 지령처럼. 경험치 2개만 해도 되고. 그치? 경험치 2개만 해도 되고.
이거는 다음에 아마 내놓을 거면 좀 생각을 좀 더 하고 내놨으면 좋겠어. 아니 200만 원이 네 집에 이름이냐. 200만 원도 안 되잖아. 그리고 자기들 월급 받아서 그걸로 200만 원으로 한번 해보라 그러지. 안 되면 또 빡쳐할 거면서. 또, 그쵸? 이거 생각하는 사람들도. 아무튼간 요 정도까지만 설명하고, 예, 이벤트나 이런 것도 뭐 천천히 내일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번땅 2배나 뭐 제작수 교체도 있고, 이거는 저 제작수 이번에 교체해야겠다. 야, 근데 당연히 12,000 다이 하나 들어갔어요, 님들? 홀리 쉣. 원래 12,000 다이였구나. 아, 나 원래 번영인데 님들 그거 이번에 룬 작업 좀 하고 싶어서. 아, 씨, 많이 들어가네. 맞아요. 그냥 아예 앞으로 안 하거나, 그치? 야, 12,000 다이 많이 들어가는데? 아, 나 룬 작업 좀 하고 싶어서 좀 바꾸려고 그랬는데. 예. 아무튼간 자, 요 정도까지 보고 다른 거는 한번 뭐 주사 이벤트나 뭐 이런 것도 있고 풍요로운 가을수확 뭐 이런 거 연장됐다는 소식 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